네, 귀성길 아침도 후텁지근했습니다. 현재 서울의 하늘은 잔뜩 흐리기만 한데요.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경기 남부와 충남 북부를 중심으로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은 이십오 점 이 도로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. 낮에도 삼십일 도까지 올라서 덥겠습니다. 일요일인 내일도 전국적으로 소나기가 오겠고 오전부터 남부지방과 제주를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겠는데요. 특히 해안가를 중심으로 모레까지 최고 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추석 전날에는 더위의 기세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치솟겠고 추석 당일 아침에는 열대야도 나타날 전망입니다. 밤에는 구름이 걷히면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. 연휴 마지막 날에도 날은 덥겠고요. 해상에는 높은 물결이 일 것으로 보여 뱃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휴 날씨였습니다.